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일일 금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어제 조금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라디오로 녹화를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왔고요. 일단은 알림 소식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알림 소식은요, 리프 아이템들이 복원이 조금 되었어요. 이벤트 아이템 및 복원 아이템이 되었다라고 하고요. 바로 보러 가시면은 일단은 요게 토용 이벤트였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게 토용 이벤트였었고, 저는 가발이랑 손템을 구입을 해 주었어요. 이게 가발이 생각보다 예뻐. 그래가지고 물병 요렇게 구입을 당시에 해 주었고요. 이게 요가하는 상호작용이 있거든요. 요가하는 상호작용이 있어가지고 동물들이랑 요렇게 됐고, 이게 매트 느낌이라서 그냥 인테리어 겸 배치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토용 아이템이고요. 보시다시피 묘나리는 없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하나쯤은, 한 개는 꼭 사셨으면 싶은 거는 이거예요. 이게 어, 복원 재료가 다섯 개가 들긴 하는데 전신 거울이거든요. 생각보다 무난하게 좀 자주 쓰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제 나온 건데 가발을 두 개를 샀습니다. 그리고 이게 진, 이게 지금 제 헤어스타일이랑 진짜 비슷한 머리라서 이거 당시에 안 샀거든요. 이거 왜 안 샀냐면 뒤에가 너무 오징어 같았어. 뒤에가 진짜 너무 오징어 같아가지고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안 샀단 말이에요. 근데 안 사니까 나중에 후회가 좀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입을 해주었고요. 봄의 스포츠웨어는 요렇게 딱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만약에 되신다라고 하시면 저를 믿고 운동화 두 개는 꼭 사세요. 운동화가 생각보다 범용성이 진짜 좋아가지고 어, 만약에 된다라고 하시면 운동화만 구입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그 유튜브에 은주님 맞으신가? 은주님께서 산리오 아이템 리뷰를 해주세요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일단은 그 전에 날묘가 저기 뭐지? 토용 아이템 소파랑 탁자 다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요런 디자인의 배경이고요. 캐릭터 앉아 한번 앉아볼게요. 앉아서 보면은 요런 배경의 느낌이고 잘 어울립니다, 여러분. 이게 확실히 쿠키 아이템도 그렇고 생각보다 잘 어울려서 이런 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열심히 토용 아이템 주우시는 거 추천을 드릴게요. 저는 어제 오늘 일에 있어가지고 많이 못 주웠는데 되도록이면 저도 좀 최대한 많이 주우려고 합니다. 그러면 부계정의 묘나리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묘나리를 여러분 이거는 제가 백 퍼센트 생각해낸 건 아니고요. 인터넷에서 사진을 하나 봤는데 여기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옆에 철도를 쫙 배치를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뭔가 되게 이런 건물 느낌인데 되게 신비한 이런 느낌을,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이세계의 철도 같은 느낌을 만들어서 어 저거 묘나리로 한번 해볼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한번 이렇게 배치를 해봤습니다. 여기에는 약간 마법학교 같은 느낌이고요. 이렇게 다 지나갈 수가 있어요. 지나갈 수가 있고, 이게 여기가 포인트인데 여러분, 뒤에 샹들리 뒤에 있는 커다란 망원경 보이시나요? 아마 이거는 제가 샹들리 위치를 좀 치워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포인트거든요. 아마 샹들리의 위치를 조금 치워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 유튜브로 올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깜빡깜빡 해가지고 음. <clears throat> 깜빡해가지고 네. 자, 일단은 그러면은 묘나리 요렇게 잠깐 두고요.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 산리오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묘나리도 있습니다. 묘나리도 아마 캠핑카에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일단은 산리오 아이템이면은 산리오 관련된 캐릭터 옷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산리오 관련된 캐릭터 옷은 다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거는 제가 날묘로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날묘 역에 배치된 게 이거 키티 침대고요. 이게 사이즈가 일 곱하기 일 사이즈입니다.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무난하게 예쁘게 이렇게 앉을 수 있고요. 여기에는 마이 멜로디죠. 이것도 이렇게 침대가 있어요. 이렇게 침대가 있고, 지금 제가 날묘랑 묘나리랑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묘나리도 그렇고 날묘도 그렇고 중간에 쿠키 아이템 공짜로 받은 게 몇 개가 있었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산리오가 되게 지금 유명하잖아요. 되게 핫하고 유명해가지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제법 계신 것 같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오성은 없어요. 오성은 없고, 당시에 이게 그러니까 캐릭터마다 캐릭터가 다섯 마리인가 여섯 마리인가 그렇잖아요. 근데 거기에 맞게끔 쿠키가 다 출시가 되었어요. 그래서 당시에 저는 그냥 캐릭터 옷만이라도 좀 입혀보자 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각각 연차를 다 했었고, 결론적으로는 거의 한 이십만 원 가까이 썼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그렇거든요. 음, 제 기억으로는 거의 이십만 원씩 썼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헬로키티 침대, 그리고 여기 보면은 그래 폼폼부린, 폼폼부린 침대가 이렇게 있고요. 어, 마이 멜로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오브제 같은 느낌의 아이템이 큰 게 하나가 있습니다. 어, 묘나리한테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 이게 사성짜리고 요런, 요런 거거든요.
여기 없으면 여기에 있겠죠? 음, 여기 있다. 시나모롤 유리돔 요게 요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묘나리는 솔직히 음, 잘 없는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음, 잘 없는 것 같고, 일단은 이건 이렇게 배치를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날묘가 <laughs> 가구가 좀 많거든요, 여러분. 일단은 마이멜로디 테이블이 있고요. 이거는 잠깐만 한꺼번에 검색을 할게요. 마이멜 쭉 나오겠죠. 테이블이 <laughs> 요게 마이멜로디 의자, 이게 화장대, 이게 시계입니다, 여러분. 이게 시계고요. 그리고 요거 테이블 하나 더 꺼내서 시계를 그냥 위로 올려줄게요. 화장대, 시계, 그리고 풍선. 이게 동물 상호작용이 있는 거 알고 있으시죠? 알고 있으시죠, 여러분? 그리고 카우치. 아마 카우치가 이게 사 성인지 오 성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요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마이멜로디는 끝났고, 시나모롤 아이템이 날묘한테 좀 있어요. 어떤 게 있냐? 일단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게 시나모롤 소파고요. 그리고 시나모롤 스툴, 그리고 보드. 보드를 생각보다 진짜 많이 씁니다. 이게 저기 보드가 여름에 청량한 기분 내기에는 진짜 이거만큼 좋은 게 없, 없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그치, 이거. 그리고, 시, 그리고 여러분, 시나모롤 소파가 왜 귀여운지 아세요? 뒤에 꼬리가 이렇게 달려져 있다? 진짜 <laughs> 너무 귀여워. 자, 그러면 시나모롤까지 이렇게 꺼냈고요. 그리고 헬로 헬로키티 아이템이 조금 있습니다. 일단은 침대 이렇게 있고요. 이게 의자, 그리고 헬로키티 풍선, 그리고 헬로키티 서랍장, 그리고 헬로키티 테이블. 이게 여러분 제가 당시에 가, 그 가구 위주보다는 옷 아이템 뽑으려고 연차를 이렇게 한 거라서 아이템이 좀 비어있는 게 몇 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폼폼푸린도 있긴 해요. 폼포. 이 폼이 아닌가? 푸린.
음, 폼폼푸린도 폼폼푸린 유리 도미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이게 사성이었었던 걸 기억해요. 그러니까 저게 그러니까 유리돔이 있는 거랑 지금 꺼내는 쿠키 아이템이랑은 다른 아이템이에요. 폼폼푸린 푸딩? 푸딩이 나름 짱 귀엽습니다, 여러분. 테이블. 자, 그리고 어... 원피스 중에 분홍색으로 검색을 하면은 이거 지금 구하기 힘든 거죠. 그리고 리, 리틀, 리틀. 리틀에서는 이거 하나밖에 <laughs> 없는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리틀에서는 이거 하나밖에 없고, 기다려봐. 음, 이게 오성이거든요, 여러분. 이게 침대가 오성인데 요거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거 아마 제가 정가를 쳤거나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템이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이거거든요. 이거 캐로캐로. 캐로캐로 아이템이 좀 특히 이게 되게 많아요. 캐로, 요 복도 의자가 동물 상호작용도 되고 플레이어, 그러니까 플레이어인 제가 여기에 앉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이 복도 의자가 처음에 많이 나와서 진짜 별로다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유용하게 많이 좀 쓰였었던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이거 종이 인형, 그리고 요거 캐로캐로피 등, 그리고 다리, 그리고 선물 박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여, 이거랑 여기 있는 개인적인 거랑은 다른 쿠키 아이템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선물 박스 하면은 선물 박스가 몇 개가 좀 있어요. 기본 아이템에 보면은 어... 음, 헬로키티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하나가 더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아닌가? 기다려봐. 선물. 음, 맞아. 이거. 포차코. 그래, 포차코 선물 박스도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건데 쿠로미가 있거든요. 이거 쿠로미, 쿠로미 하트 풍선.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나서는 저한테 있는 산리오 가구는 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일단 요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궁금하실 거예요. 가구는 가구인데 그럼 혹시, 혹시 그러면 옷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라고 혹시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리틀 같은 경우에는 아, 지금 천천히 제가 한번 해볼, 해볼게요. 마이 멜로디부터 한번 검색을 해볼, 해볼게요. 마이 멜로디가 이게 사성, 이게 삼성이고 아마 이게 사성짜리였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모자가 좀 별로긴 한데. 그리고 부채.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캐릭터 옷을 입은 게 저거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꾸미자면은, 꾸미자면은 뒤에 리본을 달아주는 게 역시 땡리본은 진리지. 여기 리본을 이렇게 달아주고요. 분홍색이잖아요. 그러면 뭐 이것도 이렇게 입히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이 조금 드네요. 어, 마이멜로디는 지금 모자, 옷, 부채 요렇게 당시에 출시를 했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시나모롤을 한번 볼게요. 시나모롤은 이게 어, 이게 <laughs> 사성이었어. 이게 사성짜리, 그러니까 사성짜리 가발이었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옷, 옷이 아마 이게 리프 옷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게 되게 단순하고 심플해가지고 당시에 청바지랑 이렇게 입으면은 진짜 찰떡이었거든요. 여기에다가 이거 흰색 이런 가방 들어주고, 그리고 신발은 그냥 아무거나 흰색으로 신겨주면은 생각보다 되게 찰떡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헬로키티. 헬로키티가 모자가 이게 사성이거든요, 여러분. 이게 사성이고 원피스가 아마 삼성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부채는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헬리, 헬로키티가 이것도 물론 좋긴 한데 옷이 딱 보면 진짜 헬로키티 옷이잖아요. 여기에다가 어, 이거 어디 있어? 붉은색 리본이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캐릭터 옷을 해도 <laughs> 생각보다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폼폼푸린 옷이 폼포.
내가 봤을 땐 폼포가 저 폼포가 아닌 것 같다. 가발이 이게 이게 삼, 이게 사성인가 삼성인가 그랬고, 요게 옷도 삼성인가 사성인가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가발이 좀 별로예요. 이 가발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음, 이거 가발 싫어하시는 분들 많더라. 캐릭터 코디는 이렇게 카메라 같은 거 들어주고요. 신발은 이렇게 입히고 양말도 갈색으로 입혀주면은 자, 요렇게 캐릭터 코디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남은 게 캐로캐로잖아요. 캐로캐로가 생각보다 코디하기가 좀 쉽더라고요. 왜냐하면 캐로 이게 다예요. 이게 아마 사성인가 그랬을 거고 이게 아마 삼성인가 그랬을 겁니다. 기본 아이템 여러분 옷에 보시면은요, 초록색 바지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이게 기본 옷이거든요. 요렇게 입혀주면 생각보다 진짜 되게 찰떡이에요. 진짜 되게 찰떡이고, 여기에다가 그치, 요렇게 캐릭터 옷을 입히면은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산리오 옷은 요렇게 입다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이거는 여러분 한정판이기 때문에 다시 구할 수가 없습니다. 포켓에서 다시 내주지 않는 이상 다시 구하기가 힘들어요. 또 상호작용이 생각보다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 이거 불 꺼지거든요, 이거? 그치? 요런 상호작용이 생각보다 소소하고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 여기도 어, 테이블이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 마이 저거 마이 멜로디 시계도 다 돌아가고요. 음, 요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산리오 아이템은 어쨌든 요게 답니다. 자, 그럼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뵐게요. 안녕!